형님, 오늘이 며칠이죠? 사월, 사월, 사월 삼십일? 어, 지금 시간이 열 시 반이 넘어서는데, 아, 진짜 우리 상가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. 어, 이 답답함을 누구한테 이야기해야 될지, 주변 분들 관심 좀 가져주셔야 되는데, 물론 소비문화의 급변화로 뭐 어쩔 수 없는 불가항력의 일일 수도 있겠지만은, 이런 큰 오백 개가 넘는 이런 상가가 이렇게 초토화가 되어가고 있는 이런 현실이, 상인들도 좀 빨리빨리 나와야 되는데 빨리 나와도 사람이 없잖아요. 사람이 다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고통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아침 겸 점심 겸 밥을 먹고 어, 열두 시 넘어서 이렇게 나오는 현실이 되다 보니까 더 슬럼해지고 더 초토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큰 상가가 이렇게 초토화가 되어가고 있는 이 현실이 참담함이 너무 힘들고요. 어, 관계 기관에서 많은, 어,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고객이 와야지 뭐, 어, 저희들도 희망을 꿈꿔볼 수 있지 않겠어요? 어, 지금 정부에서 소상공인 살리기로 여러 가지 뭐 제안들을 하고 있는데요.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. 이 보시면 저 끝에까지 우리 지하상가 거의 구백 미터인데 사람이 아예 다니질 않잖아요, 이 시간에. 그죠? 여러분들 제가 뭐, 아, 너무 답답해서 현실을 좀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해갖고 올리는 실정이고요. 이 보시면 정말 뭐 손님이 고객이 있는 게 아니고 지나가는 행인이에요. 지나가는 행인. 네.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우리 상가를 좀 이렇게 올리는 입장인데, 어, 성남시 관계자분들, 어, 소상공인을 위해서 또, 어, 공유재산인 지하상가를 위해서 좀 이렇게 좀 관심 좀 많이 가져주셔서 어떻게 하면 이런 활성화가 될 수 있는지를, 어, 좀 같이 좀 소통하고, 어, 해서 좀 많은 도움 주시기를 좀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, 어, 영상을 제작하게, 제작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. 성남중앙지하상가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립니다.